비핵화, 핵, 핵 폐기 문제입니다. 지금 여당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 종전선언을 체결하면 미국과 북한 사이에 침체되어 있는 이 비, 북핵 폐기, 비핵화 협상을 견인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 해주면 김, 북한이 핵을 포기할 수 있게 우리가 견인할 수 있다. 그래서 종전선언을 북한 비핵화를 견인할 수 있는 마중물로 이건 만들어야 된다. 이게 지금 어, 우리 민주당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민주당이 발의한 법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요 제목 보이세요? 한반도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 이게 지금 뭐 발의한 법안입니다. 이 법안 네 번째 보면 이렇게 됐어요. 대한민국 국회는 대한민국 정부가 한반도 종전선언을 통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추동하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북핵 폐기를 할 수 있다. 견인할 수 있다. 이것이 어, 지금 민주당의 주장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팩트로서 한번 체크해 봅시다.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자요. 자, 이 종전선언이라는 말이 어떻게 나왔느냐. 사이칠 판문점 선언을 김정은이와 문재인 대통령이 하면서 종전선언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남과 북은 정전협정 체결 육십오 년이 되는 올해, 이게 이천십팔 년입니다. 그때 하려고 했어요. 종전선언, 정전을 선언하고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하며, 그래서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남과 북이 다 합의했어요. 왜 못했느냐? 이런 문제 때문에 못했습니다. 그때 사이칠 판문점 선언이 나오자마자 북한이 종전선언하자고 대대적으로 요구해요. 이게 조선중앙통신인데 조선중앙통신의 이 날짜별로 거의 시도 때도 없이 종전선언 채택을 위한 활동하자, 정전세계를 뭐 초토한 활동을 전개된다, 무슨 일만 명 서명운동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북한 노동신문이 팔월 구일까지만 해도 정전은 시대의 요구다. 무조건 우리 남과 북은 종전선언을 하자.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이칠 판문점 선언 이후에 왜 북한이 정전 정전했을까요? 자, 북한은요, 그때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사이칠 판문점 선언 때 문재인 대통령 보고 무조건 이천십팔 년에 정전협정 합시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아, 오케이. 아, 전쟁 그만두자는 거니까 정말 좋다. 이렇게 해서 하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때 북한이 노린 건 뭐냐? 북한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이 북한의 지위를 이용해서 핵을 가지고 남과 북, 미국과 중국이 야, 이제부터 싸우지 말자는 협정을, 종전선언을 맺으면 어떻게 될까?
핵을 인정하는 거로 되잖아요. 만약 야, 너 핵을 없어, 핵을 없앤 다음에 종전선언을 하자. 이게 순서인데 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천십팔 년 올해 중으로 종전선언 하자. 이렇게 되면 결국은 뭐냐? 어, 너 핵 가지고 있는 거 괜찮아. 단 우리 서로 핵을 가진 너와 싸우지 말자. 그러면 소위 말하는 핵 있는 종전, 핵 있는 평화, 핵 있는 한반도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이렇게 생각한 게, 야, 요거 핵을 가지고 미국하고 한국과 종전선언을 하면 이 핵을 없애라는 이 요구를 희석시킬 수 있다. 이렇게 김정은이가 생각하고 엄청나게 요구했습니다. 결국 구월 달에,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요. 가서 김정은을 또 만납니다. 만나고 와서 구월 이십오일 날 유엔총회에 가서 연설합니다. 뭐라고 연설하는가 하면, 이번에 내가 북한에 가서 김정은을 만나보니까 김정은이 핵 꼭 폐기한다. 어, 나한테 핵 없애겠다고 그 이야기했고 김정은이 꼭 핵 폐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정은이한테 믿고 핵 폐기한다는 거 믿고 종전선언을 해줍시다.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이었어요. 그때 한번 연설문을 한번 우리 봅시다.
지난주 나는 평양에서 세 번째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나 한반도를 핵무기와 핵 위협이 없는 평화의 터전으로 만들 것을 다시 한번 합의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가능한 빠른 시기에 비핵화를 끝내고 경제 발전에 집중하고 싶다는 희망을 밝혔습니다. 또한 비핵화의 조속한 진전을 위해 우선 동창리 엔진 시험장과 미사일 발사대를 국제적 참관하에 영구적으로 폐기할 것을 확약했습니다. 나아가서 북미 정상회담의 합의 정신에 따라 미국이 상응하는 조치를 취한다면 영변 핵시설의 영구 폐기를 포함한 추가적 비핵화 조치를 계속 취할 용의가 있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한반도는 육십오 년 동안 정전 상황입니다. 전쟁 종식은 매우 절실합니다. 평화체제로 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앞으로 비핵화를 위한 과감한 조치들이 관련국 사이에서 실행되고 종전선언으로 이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어려운 일이 따를지라도 남북미는 정상들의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걸음씩 평화에 다가갈 것입니다.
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김정은이가 핵을 꼭 폐기합니다. 핵 폐기로 김정은은 갑니다. 그러니까 종전선언 해줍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전 세계가 그래서 아, 이거 종전선언 해주면 핵은 꼭 폐기하겠구나. 세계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한 딱 요 자리에서 사 일 있다가 북한 외무상 이영호가 연설합니다. 이영호가 뭐라고 연설하는가 한번 좀 봅시다.
미국에 대한 신뢰가 없이는 우리 국가의 안전에 대한 확신이 있을 수 없으며, 그러한 상태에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먼저 핵무장을 해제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평화체제의 구축과 동시행동의 원칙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단계적으로 실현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북한이 김정은이가 꼭 핵을 폐기하기 때문에 종전선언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영호 외무상은 그 다음 딱 그 자리에서 사 일 있다가 대통령들이 다 연설한다면은 외무장관들이 연설하거든요. 외무장관 연설 나와서 이영호는 전혀 다른 소리 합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합니까? 우리 일방적으로 북핵 포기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언제 우리가 먼저 핵무기 내려놓겠다고 했습니까? 그런 일 있을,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 종전선언에 대한 논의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르게 흘러갑니다. 미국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한번 좀 봅시다.
So I don't think the issue is now is we should be doing more concessions. Have they agreed to give us an inventory of their nuclear infrastructure and let us inspect it? And t- unless and until there's an agreement on that, we have no reason to believe they're serious.
And my sense is that we're a long way from that. So uh, is somebody asking for that? I, I, if somebody is, I don't think that's a quest. I don't think that's gonna happen anytime soon.
문제점이 들어, 짐작되세요? 뭐의 문제죠? 종전선언을 놓고 남북한과 미국 사이에.
핵폐기 시점이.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은 야, 북한은 이거예요. 종전선언에 핵은 관계없어. 핵은 핵대로 이야기하고 북핵 폐기는 북핵 폐기 이야기하고 종전은 종전선언대로 하자. 이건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야. 이게 북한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일 날 이게 북, 북, 북한은 뭐라고 말하면 그 전까지 종전 종전 하던 북한이 시월 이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구월 십구일 날 북한에 갔다 이십일일 날 왔거든요. 요 한 줄도 지나자마자 시월 이일 날 북한의 입장이 완전히 돌변합니다. 아, 우리 종전선언 안 할 거야. 왜 안 할 거냐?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갔다 와서 자, 우리 빨리 종전선언 해 줍시다 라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야기하니까 이제 방금 미국 사람들이 입장입니다. 오케이, 종전선언 해주자. 해주는데 핵을 가진 북한과 거저 종전선언은 해줄 수 없다. 그러니 북한아, 김정은아, 너 두 가지만 동의해. 하나는 핵무기 가지고 있다는 거 내가 신고하겠다고 원칙적으로 말해. 어, 그래서 핵, 이걸 핵 신고라고 합니다. 핵 신고를 원칙적으로 하겠다고 얘기해라. 다른 하나는 앞으로 네가 가지고 있는 핵을 폐기할 때 검증을 통해서 폐기하겠다. 이 두 가지, 핵 신고와 핵 검증, 이 두 가지 원칙에 동의하면 내가 종전선언 해줄게. 이게 미국의 입장이에요. 북한이 이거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일까요? 왜? 핵을 가지고 있자는 건데, 이거 핵을 가지고 있기 위해서 종전선언을 하자는 건데, 미국이 야, 너 그거 핵을 가지고 있더라도 앞으로 그건 없앨 거니까 신고와 검증 원칙에 동의해. 동의한다는 거 여기다가 한 조항 여차. 그러면 내 사인해 줄게. 그러니까 김정은이 아, 안 할, 안 하겠다 하고 바로 시월 이일 날 이렇게 입장을 발표합니다. 종전선언 문제와 비핵화는 전혀 관계없다. 어. 그러면 이렇게 북한은 비핵화와 관계없다는 게 종전은 종전대로 하고 핵무기는 그대로 가지고 있자는데, 우리가 한국 정부가 북한과 야 종전선언 하자 그러면 이거 누구 입장 들어주는 거죠? 북한 입장 들어주는 게, 그럼 핵 문제는 이거 어떻게 해결한다는 겁니까 이거? 그래서 종전선언을 하면 북한의 비핵화를 견인한다. 이게 팩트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이거. 예. 그래서 여러분 종전선언하면 북한 비핵화 견인한다? 이건 완전히 이건 사실과 맞지 않는 거예요. 예.